어제 동네 카페에서 우연히 들은 대화가 계속 머릿속에 맴돕니다. 70대 초반으로 보이는 두 분이 나누신 이야기였는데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집이 시가로 치면 10억은 될 텐데 정작 병원비 100만 원 낼 돈이 없어서 애들한테 손 벌려야 했어. 참 기가 막히더라고. 그러자 옆에 앉으신 분이 고개를 끄덕이며 답하셨습니다. 맞아, 나도 비슷해. 아파트 두 채 있다고 하면 사람들이 부럽다고 하는데 막상 급한 돈이 필요하면 어쩔 줄을 모르겠어. 집을 팔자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대출받자니 나이 때문에 은행에서 좋은 얼굴을 안 해주고. 이 대화를 듣는 순간 우리나라 많은 어르신들이 겪고 계신 현실적인 고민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넉넉해 보이지만 정작 일상생활에서는 답답함을 느끼는 상황 말이에요. 사실 이런 이야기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평생 열심히 일해서 집 한두 채 마련하고 그것만으로도 노후가 든든할 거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실제로는 전혀 다른 현실과 마주하게 되는 거죠. 젊을 때는 부동산이 최고의 투자처였습니다. 집값은 꾸준히 올랐고 월세나 전세로 임대 수익도 생겼고 무엇보다 눈에 보이는 자산이 있다는 든든함이 있었어요. 친구들 모임에서도 우리 집값이 얼마나 올랐는지 아냐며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었죠. 하지만 70대에 접어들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산의 의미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젊을 때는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얼마나 쉽게 꺼내 쓸 수 있느냐가 훨씬 중요해집니다. 갑자기 아프면 병원비가 필요하고 자식들 결혼이나 손자 교육비로 목돈이 들어가고 집 수리비나 생활비 보탬도 필요한데 정작 그 많은 자산이 당장 현금으로 바뀌지 않으니까 속이 터지는 거죠. 더 큰 문제는 이런 상황을 미리 예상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은퇴 준비를 할 때 얼마나 모을 것인가에만 집중했지 어떤 형태로 가지고 있을 것인가는 깊이 생각해보지 않으셨거든요. 실제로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평생 부동산만 믿고 살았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그게 독이 됐어. 집은 있는데 돈은 없고 팔자니 세금도 많이 나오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진작 좀 나눠서 가지고 있을 걸 그랬어. 반대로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봤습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통장에 돈이 좀 있으니까 마음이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 아프면 바로 병원 가고 여행 가고 싶으면 가고 애들 도움 필요하면 바로 도와주고. 이게 진짜 자유로운 노후 아닌가 싶어. 이 두 가지 사례를 비교해보면 답이 명확해집니다. 70대 이후에는 자산의 총액보다 자산의 활용 가능성이 훨씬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통장에 얼마나 있어야 마음이 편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여러 전문가들과 실제 어르신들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흥미롭게도 답은 사람마다 달랐어요. 어떤 분은 5천만 원만 있어도 충분해라고 하시는 반면 또 다른 분은 최소 2억은 있어야 안심이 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런 차이가 생기는 이유는 각자의 생활 패턴과 가치관, 그리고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검소하게 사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으로도 만족하시지만 여행이나 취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은 더 많은 현금이 필요하다고 느끼시는 거죠. 하지만 공통적으로 모든 분들이 강조하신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한 대비였어요. 갑작스러운 병원비, 집 수리비, 가족 경조사비 같은 것들 말이에요. 한 분은 이런 경험담을 들려주셨습니다. 작년에 갑자기 심장 수술을 하게 됐는데 보험으로 안 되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특실비, 간병비, 회복 기간 동안의 영양제비까지 합치니까 500만 원이 훌쩍 넘어갔어. 그때 통장에 여유가 있어서 다행이었지, 만약 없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깨달은 건 노후 자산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연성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상황에 따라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 말이에요. 부동산만 가지고 있으면 유연성이 떨어집니다. 팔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원하는 가격에 팔리지 않을 수도 있고 세금 문제도 복잡해요. 반면 현금이나 현금성 자산이 있으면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자산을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것도 문제가 있거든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의 가치가 떨어질 수 있고 너무 많은 현금을 보유하면 수익 기회를 놓칠 수도 있어요. 결국 핵심은 균형입니다. 부동산과 현금, 그리고 기타 투자 상품들을 적절히 섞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거예요. 마치 요리할 때 간을 맞추듯이 자산도 각각의 특성을 살려서 조화롭게 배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고민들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우리 사회 전체가 고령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상황에 처하게 될 거거든요. 지금 50대, 60대이신 분들도 머지않아 같은 고민을 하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경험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미리 준비할 수 있다면 좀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자산을 관리해야 할까요? 실제 사례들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김정숙 씨의 이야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올해 73세이신 김 씨는 서울 강동구에 30평 아파트를 가지고 계셨는데 작년에 큰 결심을 하셨어요. 아파트를 팔고 좀 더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간 거죠. 처음엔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30년 넘게 살던 집인데 팔고 나면 후회하지 않을까 싶어서요. 그런데 막상 팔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김 씨는 아파트를 팔아서 생긴 돈으로 전세 보증금을 내고 남은 돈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 관리하고 계십니다.
일부는 언제든 찾을 수 있는 통장에, 일부는 매달 일정 금액이 나오는 연금 상품에, 그리고 나머지는 비상금으로 따로 모아두셨어요. 이제는 매달 연금에서 80만 원, 국민연금에서 60만 원 나와서 생활비는 충분해요. 그리고 급할 때 쓸 돈도 있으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김 씨의 경우처럼 집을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모든 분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특히 오랫동안 살던 집에 대한 애착이 있거나 자녀들이 반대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박영호 씨의 사례를 보면 집은 그대로 두고 다른 방식으로 현금을 확보하셨어요. 71세인 박 씨는 평생 모은 돈을 모두 정기예금에 넣어두셨는데 금리가 낮아서 실질적인 수익이 거의 없다는 걸 깨달으셨대요. 은행 직원이 권해주는 상품들을 알아보니까 예금보다 조금 더 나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안전한 상품들이 있더라고요. 위험하지 않으면서도 매달 용돈 정도는 나올 수 있는 거 말이에요. 박 씨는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서 자금을 여러 곳에 나누어 투자하셨습니다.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 위주로 선택하시되 매달 조금씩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조로 만드신 거죠. 처음엔 복잡해 보여서 겁이 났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렵지 않더라고요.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돈이 예전보다 30만 원 정도 늘었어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매달 일정한 수입을 만드는 데 집중하셨다는 점이에요. 목돈이 있어도 그걸 한 번에 쓰는 게 아니라 조금씩 나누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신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의 상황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건강 상태, 가족관계, 생활 패턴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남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할 수는 없거든요. 예를 들어 이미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의료비를 더 많이 준비해야 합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당뇨 때문에 매달 병원비가 꽤 나가요. 약값, 검사비 합치면 한 달에 20만 원은 기본이고 가끔 입원하면 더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의료비는 따로 계산해서 준비해뒀어요. 반면에 건강하신 분들은 여행이나 취미 활동에 더 많은 비용을 할당하실 수 있겠죠. 실제로 70대 초반에 등산을 즐기시는 한 분은 매년 해외 트레킹 여행을 다니시는데 그 비용을 미리 계산해서 따로 모아두신다고 하셨어요. 또 중요한 고려 사항 중 하나는 자녀와의 관계입니다. 자녀들이 경제적으로 독립해 있고 부모님께 의존하지 않는 경우와 아직 도움이 필요한 경우는 전혀 다른 계획이 필요하거든요. 한 어르신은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큰아들은 직장이 안정되어 있는데 둘째가 아직 사업이 어려워서 가끔 도움을 요청해요. 그런데 매번 도와주다 보니까 내 노후 자금이 줄어드는 게 걱정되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가족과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부모님의 노후 자금이 한정되어 있다는 점을 자녀들도 이해해야 하고 어느 정도까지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미리 정해두는 게 좋아요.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이 권하는 방법 중 하나가 3분할 원칙입니다.
전체 자산을 세 부분으로 나누는 거예요. 첫 번째는 당장 필요한 생활비와 비상금, 두 번째는 중장기적으로 사용할 자금, 세 번째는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이나 예비 자금으로 구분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나누어 놓으면 각 부분의 목적이 명확해져서 관리하기도 쉽고 무엇보다 마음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 돈은 내가 쓸 돈이고, 이 돈은 비상시를 위한 돈이고, 이 돈은 아이들 줄 돈이야 라고 구분이 되니까 훨씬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고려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인플레이션이에요. 물가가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현금만 가지고 있으면 실질적인 가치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실제로 한 분은 이런 경험을 들려주셨어요. 10년 전에 1,000만 원으로 살 수 있던 것들이 지금은 1,500만 원은 들어가더라고요. 특히 병원비나 생활비 같은 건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현금만 보유하는 것보다는 물가 상승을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는 자산도 함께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다만 70대 이후에는 안전성이 가장 중요하니까 위험한 투자보다는 안정적이면서도 물가 상승률 정도는 따라갈 수 있는 상품들을 선택하는 게 현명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정기적인 점검입니다. 한번 계획을 세워놓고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1년에 한두 번씩은 상황을 점검해 보는 거예요. 건강 상태가 바뀔 수도 있고 가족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고 경제 환경도 변하니까요. 실제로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많은 분들이 계획을 수정하셨다고 해요. 여행 계획이 취소되면서 그 비용을 다른 곳에 사용하게 되었거나 반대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주거 환경 개선에 더 많은 돈을 쓰게 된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이처럼 노후 자산 관리는 한 번에 완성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조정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중요한 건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 현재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70대 이후 자산관리의 핵심을 살펴봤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방식을 찾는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앞서 만난 김정숙 씨처럼 과감하게 집을 정리하는 방법이 맞는 분도 계시고, 박영호 씨처럼 기존 자산을 그대로 두면서 수익 구조만 바꾸는 게 더 나은 분도 계시거든요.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상황과 성향에 따라 최적의 선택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지만 공통적으로 모든 분들이 강조하신 몇 가지 원칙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현금 흐름의 안정성이었어요. 매달 일정한 수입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이죠. 한 분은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젊을 때는 목돈이 있으면 든든했는데 이제는 매달 들어오는 돈이 있어야 마음이 편해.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걸 보는 것보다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는 걸 보는 게 훨씬 좋더라고. 두 번째 원칙은 유연성 확보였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반드시 준비해 두라는 것이었어요. 병원비, 집 수리비, 가족 경조사비 같은 갑작스러운 지출에 대비하는 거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비상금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겼을 때 다른 계획을 망치지 않고도 대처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점진적 접근이었습니다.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단계적으로 변화를 주라는 조언이었어요. 갑작스러운 변화는 스트레스를 주고 실수할 가능성도 높아지거든요. 한 어르신은 이런 경험담을 들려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욕심을 부려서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했어. 그런데 너무 복잡하고 헷갈리더라고. 그래서 천천히 하나씩 바꿔나갔더니 훨씬 수월했어. 이런 원칙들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정리해보면 먼저 현재 자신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가지고 있는 자산이 얼마인지, 매달 필요한 생활비가 얼마인지, 앞으로 예상되는 큰 지출이 무엇인지 차근차근 정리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자산을 용도별로 구분해보세요. 당장 필요한 생활비, 비상시를 위한 예비자금, 중장기적으로 사용할 돈, 그리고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까지 목적에 따라 나누어 관리하는 겁니다. 각 부분별로 적절한 관리 방법도 다릅니다. 생활비는 언제든 찾을 수 있는 곳에, 비상자금은 안전하면서도 약간의 수익이 날 수 있는 곳에, 중장기 자금은 물가 상승률 정도는 따라갈 수 있는 상품에 맡기는 식으로 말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서 모든 걸 결정하려고 하지 말라는 점입니다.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도 받으세요. 특히 자녀들과는 솔직한 대화가 필요해요. 부모님의 경제 상황과 계획을 미리 알려주면 나중에 생길 수 있는 오해나 갈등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엔 애들한테 내 재정 상황을 얘기하기가 쑥스러웠는데 막상 터놓고 이야기하니까 오히려 좋더라고. 애들도 미리 알고 있으니까 계획을 세울 수 있고 나도 부담이 줄어들고. 또한 정기적인 점검도 잊지 마세요. 1년에 한두 번은 계획을 다시 살펴보고 바뀐 상황이 있으면 조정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 상태, 가족 상황, 경제 환경 모두 변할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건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말라는 점입니다. 모든 상황을 예측할 수는 없고 완벽한 계획도 없어요. 중요한 건 현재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고 필요에 따라 조정해 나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처음엔 걱정이 많았는데 막상 시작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더라고 말씀하세요. 첫 걸음이 가장 어려운 법이니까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시길 권합니다. 70대 이후의 삶은 젊을 때와는 다른 지혜가 필요합니다. 더 이상 얼마나 많이 모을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현명하게 사용할 것인가가 중요한 시기예요. 평생 모은 자산이 진정한 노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질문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유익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의 행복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